보시면, 보시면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안에 찍어도 돼요. 음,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. 다시 그죠? 쭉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요. 여기도 다시 동영상 음, 우연히한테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나오세요. 예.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요. 네. 우연아 일로 와. 찍 한번 뿌려요.
참이 이거 들고 있어.
응. 아직 시간 돌고 올 거예요. 찍어. 그냥 뿌려. 응. 위로 하지 말고 쬐끄만 거예요. 쬐끄만 거. 예, 쬐끄만 거. 어. 이쪽 거. 예. 예, 보내줄게요. 예. 예, 안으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예, 이쪽도 뿌리고요. 음. 빗물 차단이고요. 저희는 쫄대를 사용해서 다시 틀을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연잎망이었습니다. 음.